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 서브를 넣는데 하체의 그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어, 왼손잡이 분들은 제가 이렇게 딱 서브를 넣기 전에 어, 왼발을 뒤로 빼는 거 하고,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서브를 넣기 전에 오른발을 빼는 그 그거를 생각하면서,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가 좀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생각하면서 제 어, 설명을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서브를 넣으면 어, 우선 제가 왼손잡이니까 준비 동작에서 왼발을 아마 뒤로 이렇게 딱 빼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음, 촬영해 놓은 영상 보이시죠? 옆에 음, 보시면은 이게 착볼을 띄우기, 토스하기 전에 왼발을 띄우고 딱 토스를 하게 되면 딱 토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왼발을 뒤로 빼면 내가 토스를 한 동시에 내가 볼을 조금이라도 안 보이게 숨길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뭐 오른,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이나 왼발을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앞에서 다 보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왼발을 뒤, 딱 나란히 어깨보다 좁게 쓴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뒤로 한 걸음 정도 딱 뒤로 빼주시면 딱 자세를 안정되게 어, 이 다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음, 우리가 보통 왼손잡이는 왼발, 왼발을 이렇게 맞는 순간에 딱 어, 지정을 해주는데, 어, 볼을 토스하고요. 딱 맞는 순간에 그리고 무릎을 딱 이렇게 숙여주면, 무릎을 숙여주면 임팩트 순간에 볼의 타점을 더 낮게 해서 더 낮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스하고 임팩트 순간에 양쪽 무릎을 탁, 어, 무릎, 무릎을 구부려줘야 돼요. 임팩트 순간에. 처음에 토스하기 전에 무릎 구부려주고 토스하고 펴주고 다시 구부려준다. 어, 이런 느낌으로. 아, 그리고 또 어떠한 비밀이 있을까요? 음, 이거는 박프로가 넣는 그 서브의 노하우이기도 하고, 음, 여러분들에게 음, 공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잘, 어, 내 스타일은 이런데 그렇지만 그래도 제 스타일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우선 서브 토스하고 뛰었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이 왼발을 맞는 순간에 딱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잖아요. 왼발을, 중심적인 발을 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다리를 들어오게 되면 내가 서브를 만약에 회전을 넣는다 그러면 직선 코스로 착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왼발이 어떻게 따라가느냐에, 왼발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중심이 더 많이 틀어지기도 하고 하기, 하기 때문에 이 왼발을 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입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볼을 띄운 다음에 중심적인 발을 조금 안쪽으로 확 들어오는 게 아니라 조금 약간 바깥쪽으로 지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대각선으로 서브를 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오른손잡이는 오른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손잡이는 왼발, 이 중심적인 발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서브는 뭐 이렇게 이걸로만 뭐 팔로만 타거나 뭐 임팩트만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볼을 토스하고 왼발을 짚으면서, 그리고 이게 짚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 임팩트 순간에 짚으면서 똑같은 그 순간에 짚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박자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다리가 중심적인 발이 딱 짚으면서 어, 그럼 순간적으로 내가 상대한테 직선으로 넣느냐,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넣느냐, 이거를 내가 순간적으로 상대방에게 음, 딱 이게 변칙적으로 이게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아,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서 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무릎 구부렸다가 탁 피면서 토스, 그 다음에 다시 임팩트 순간에 구부림과 동시에 중심적인 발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서비스 연습 많이 하시잖아요. 서비스 연습은 연습한 만큼 그만큼 음, 서비스에 대한 그 좋고 나쁨이 어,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비스 연습은 정말 주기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박프로도 서비스 연습을 어, 이 모션과 함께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음, 앞으로도 이 서브에 대한 영상을 계속 제 머릿속에 그 노하우들을 많이 촬영해서 박프로 어, 핑퐁 스쿨과 박프로 핑퐁 톡톡에 많이 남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음, 서브 연습 게을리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박프로 핑퐁 어, 레슨 많이 보시고요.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내가 서브를 넣고 내 중심적인 발과 이 발의 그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음, 구독 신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